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합 화분심기 십일 십일 강으로서 백합 화분갈이라는 제목으로 백합을 심어놓은 화분에 대한 분갈이를 해 볼 텐데, 저희 집에서 가장 오래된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삼일에 심은 도나토라는 백합과 두 번째로 오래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삼일에 심은 스타게이저라는 백합에 대한 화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일인데 먼저 도나토 백합에 대한 분갈이를 하려고 백합 구근을 화분에서 캐냈는데, 캐는 과정에서 동영상 촬영이 제대로 되지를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구근은 제대로 캐냈으므로 일단 캐낸 도나토 백합 구근을 본래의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석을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채운 다음에 녹소토, 중립 녹소토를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위에다가 채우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 대일 비율로 섞은 혼합토를 오 센티미터만 먼저 채우고, 조금 전에 캔 사 년근 구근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처음 심은 지 사 년 된 도나토 백합 구근입니다. 이걸 세 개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합 구근 세 개를 짝이 이로 향하도록 이렇게 잘 놓은 다음에 다시 혼합토를 오 내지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먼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혼합토를 채웠는데 이 구근이 착근이 잘 되고 자리를 잘 잡도록 물을 흠뻑 준 다음에 마무리 혼합토를 채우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착근이 잘 되도록 물을 흠뻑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타게이저 백합에 대한 분갈이를 할 텐데 먼저 마무리토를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타게이저 백합의 분갈이 과정은 처음 마무리토를 걷어내는 과정에서부터 백합 구근을 화분에서 캐낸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백합 구근을 화분에다 심는 과정까지 모두 완벽하게 동영상 촬영이 잘 되었으므로 전 과정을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타게이저는 이렇게 구근 두 개, 또 두 갈래로 된 구근 이렇게, 또 하나가 있는데 이 구근은 아직까지 싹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전부 네 개, 이거는 자구인데 이 자구는 다른 데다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직까지 싹이 올라오지 않은 구근 하나, 이렇게 전부 네 개의 구근인데 이 구근을 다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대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석을 이렇게 채우고 중립 녹소토를 이 센티미터 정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구근을 심는 방법은 도나토 백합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혼합토를 오 센티미터는 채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혼합토를 오 센티미터를 채웠고 다시 구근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타게이지를 원래대로 다시 심겠습니다. 두 개 그대로 심고 이것도 그대로 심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싹이 나지 않았지만은 이것도 그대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혼합토를 만든 다음에 이 혼합토를 일 센티미터 정도 섞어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토를 약 칠 센티미터 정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토를 약 칠 센티미터 정도 채운 다음에
이 스타게이지도 어, 물을 흠뻑 줘서 착근이 잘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좀 있다가 물이 완전히 빠지게 되면은 에, 나머지 혼합토를 채우고 마무리토를 채운 다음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이 다 빠졌으니까 혼합토를 채운 다음에 어, 난석으로 마무리토를 채운 다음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도나토 백합에 대한 분갈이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이 스타게이저에 대한 혼합토로 마무리를 한 다음에 마무리 토를 채워서
스타게이저에 대한 분갈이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만 흠뻑 주면 됩니다. 화분을 본래의 자리로 옮긴 다음에 깨끗이 정리를 한 다음 도나토 백합에 대하여 먼저 물주기를 하였고, 스타게이저 백합에 대하여도 물을 흠뻑 주었습니다. 오늘이 삼월 삼십일인데 도나토 백합의 싹이 열흘 만에 이렇게 자랐습니다. 스타게이저 백합도 싹이 이렇게 자랐고요. 그리고 저희 집 베란다의 오늘 백합 화분의 모습입니다. 이쪽 꽃은 영산홍이고 이 꽃들은 프레지아입니다. 오늘 백합 화분심기 십일 십일 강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